최근에 흥미를 좀 많이 가지는 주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거거든요. 화, 뭐 마음 관련한 것들. 아이가 책을 좋아하도록 하는 게 이 시기에는 진짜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사회 정서 발달, 인지 발달, 생활 습관까지. 있는 거지. 다이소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윤이랑 엄마예요. <laughs> 위에가 빨간색, 밑에가 파란색.
이게 빨간색.
오늘은 주말 아침인데요. <laughs> 표정을 그래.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전면 책장에 책을 새로 이렇게 갈아주거든요. 세팅을 하다가 어 이거 한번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다. 평소에 질문도 많으셨기 때문에 해서 카메라를 급하게 켰고요. 어, 전면 책장에 책을 선정하는 기준은 두 가지 정도 되는데, 최근에 흥미를 좀 많이 가지는 주제 의 책들을 좀 선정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이월 마지막 주 주말이거든요. 그럼 삼월이 되면 우리 아이들이 또 신학기가 되잖아요. 새학기가 되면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생님, 또 윤희도 이번에 유치원을 새로 옮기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에 또 적응을 해야 되는 거고, 이번처럼 좀 시기적으로 특징적인 게 있다, 뭐 계절이 바뀐다, 아니면 크리스마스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 시기에 좀 도움될 수 있는 책들을 전면 책장에 꽂아놔요. 근데 여기 꽂아놓는다고 해서 이 책만 보느냐, 그건 절대로 아니고 다른 방에, 뭐 거실에 있는 책들도 윤희가 스스로 잘 뽑아서 보는데, 이제 요런 책들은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서 어, 이번 주에 좀 도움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세팅해 놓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읽었었던 책을 좀 뺐고요. 완전 다 빼진 않고 이 중에서 너무 좋아하게 잘 보는 책들 뭐 한 두세 권 정도는 그냥 그대로 둬요. 우와, 멋지다. 잘 그렸다, 윤아.
우리나라 대.
맞아, 우리나라 국기. 윤이 요즘 국기에 참 관심이 많더라. 윤이 아빠가 얼굴 괜찮냐고 물어보는데 뭐 주말 아침에 이 정도면 양호한 거 아니야? <laughs> 나도 잠옷 바지 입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어 제가 책장에 있는 책들을 좀 뽑아왔거든요. 주제에 맞는 거. 근데 뭐 이 시기에 이 주제에 필요한 책을 한다고 막 또 새로 구입하고 그러진 않아도 돼요. 그냥 여러 가지 책들 중에서 아, 요 책은 좀 이런 이야기들을 나눠볼 수 있겠다 하는 것들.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거거든요. 이제 새로운 친구들이랑 만나서 하루 종일 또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서로가 서로의 성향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화, 뭐 마음 관련한 것들, 친구의 기분을 잘 알아요. 우리는 햇님반 이런 것들 있죠. 공룡유치원 책 아니, 진짜는 아니야. 그림책 이름이 햇님반이야. 그리고 뭐 엄마가 보고 싶어 이런 책도 있고, 아, 요것도 맞아. 우리 엄마는 다섯 살, 이것도 적응 관련한 책인데 어젯밤에 윤희 보고 자가지고 이것도 가지고 왔네요. 추피책 중에서도 이제 유치원에 간 추피라는 주제의 책을 제가 가져왔고, 이것도 추피가 유치원에 가요. 이렇게 주제랑 관련된 책들을 일단 세팅을 해놓고요. 제가 최근에 어, 지인을 만났는데 책 읽어주는 선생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아이가 책을 좋아하도록 하는 게 이 시기에는 진짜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습관을 형성해주는 거니까. 그 방법을 좀 공유를 해보자면, 여기에 일단 너무 오랫동안 같은 책이 쌓여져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책들을 일단 새로 바뀌고 나면 아이들이 관심을 가지거든요. 그러면 아침 시간에 준비할 때, 뭐 머리 묶어줄 때, 간식 먹을 때, 이럴 때 이제 보라고 뭐 책 한 두 권 정도를 딱 위에다 올려놔요. 그러면은 자고 나와서 테이블에 딱 <laughs> 봤을 때 어, 보, 봐도 돼, 봐도 돼. 어, 책이 있네? 하고 자연스럽게 좀 엄마랑 이야기 나누면서 아침 준비를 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림책을 읽어줄 때도 내용 그 스토리보다는 책 버전 같은 경우에는 산지가 진짜 꽤 됐거든요. 근데도 아직 안에 있는 이 글자 내용을 윤희한테 읽어주지 않은 편들이 되게 많아요. 윤아, 우리 이거 어떻게 읽지?
어, 이야기책을 만들어가지고.
내용을 누가 이야기를 만들지?
어, 엄마랑 나.
맞아요. 이렇게 <laughs> 새로운 책을 딱 드리거나 윤희가 좀 흥미있어하는 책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내용을 들려주기보다는 페이지를 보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만들고 그걸 이어서 또 그림을 유추해서 윤희가 한번 이야기를 만들고 또 제가 한번 만들고 이런 식으로 그림책을 활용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윤희가 어 엄마 이거 이제 내용 진짜 내용이 궁금해요 하면 이제 제가 진짜 내용도 읽어주고. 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아이가 즐거워야 돼요. 좋은 책을 아무리 비싸게 주고 많이 쌓아놔도 아이가 흥미가 없으면 계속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즐겁다라고 느끼면 이거는 계속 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도서관이나 서점에 자주 데려가요. 지난주에 윤희 엄마랑 어디 갔었어?
도서관.
도서관 갔었지. 그래서 이번 주는 엄마랑 윤희랑 서점에 갈 거야. 집 근처 서점에.
지금 비우잖아.
비워도 괜찮아, 서점은.
오늘?
어!
오늘?
어! <laughs> 그 윤희 오늘 독서왕 상도 받아오고 유치원 수료식도 잘 마쳤으니까 엄마가 그림책 한 권 사준다 그랬잖아. 그치? 이제 삼월이잖아요. 딱 삼월이 아이들한테 생활 습관을 길러주기 시작하는 제일 좋은 시기거든요.
왜냐하면 전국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연령 전혀 상관없이 지금 내가 형님이 되었다라는 자부심이 굉장해요. 세 살 아이도 나 이제 세 살 형아가 되었다. 맞잖아요. 두 살에서 세 살 됐으니까. 그리고 여섯 살 된 친구도 다섯 살에서 여섯 살 형님이 됐기 때문에 나 이제 언니가 됐다라는 자부심이 대단하거든요. 부모는 요걸 좀 잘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이 시기에 삼월부터 사월, 오월 정도까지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생활 습관 잡는 거를 이렇게 들어가면 그 후에 유월부터 정말 수월해지거든요. 물론 완벽하게는 되지 않겠지만 이렇게 습관을 형성해주기 위해서 루틴을 잡아가는 게 딱 삼월, 사월부터 진짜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아이들의 일과는 되게 단조로워요. 아침에 일어나서 등원 준비하고 유치원에 갔다가 뭐 어린이집 갔다가 하원하고 오면 집에서 일과를 보내고 저녁 먹고 좀 놀이하다가 목욕하고 잘 준비하고 수면한단 말이에요. 요걸 딱 보고 뭐 씻으러 갈 거야, 밥 먹을 거야, 정리해, 잔소리하는 게 아니라 이게 기준이 되는 걸로 소개했었던 거잖아요. 지금 너무 윤이 잘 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아이가 미션 수행을 할 수 있는 이월 달에 스티커 붙였던 거 그거 가져와 봐. <laughs> 진짜 열심히 이거 미션 수행해가지고 이렇게 다 채웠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오늘 서점 가서 윤이 엄마 요거 성공할 때마다 백 원 동전 줬었잖아. 그치? 저금통에 넣어놓은 거. 그거 가지고 이제 어, 윤이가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는 거야. 용돈으로. 삼천 원에서 지난번에 모아놨던 거까지 하면 한 육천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 돈에 맞춰서 자기가 사고 싶은 걸 사보는 걸로. 그러면 그냥 갔을 때는 사줘야 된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용돈 안 가지고 왔으니까 살 수 없는 거 알지? 이런 식으로 또 조절을 해볼 수 있다 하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우리 집 규칙을 여섯 가지를 만들어 놔요. 주말 저녁쯤 되면 이제 이번 주 규칙을 한번 보고 어떤 건 잘 지켰는지 또 어떤 건 아직까지 좀 지키기 어렵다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다음 주 규칙을 또 적어놔요. 근데 잘 지키기 어려웠던 것들은 그대로 두고, 오늘도 규칙 바꾸는 날 얘들아, 맞지? 어. <laughs> 요거를 지난번에 요걸
나 지금 바빠. 내 말 시키지 마.
내가 할 말이다. <laughs> 이걸 지난번에 제가 <laughs> 공유했더니 같이 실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민주쌤의 육아 코칭백과 책 출간하면서 집에서 해보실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똑같은 거거든요.
누가? 엄마가?
엄마가 만들었지. 우리들의 약속, 요 규칙판이에요. 오늘도 멋진 하루를 보내요. 세 개로 분류해서 체크리스트가 있고, 여기 있었던 하루 멋진 일과 보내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열두 장은 아까 윤희가 보여준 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칭찬 스티커 판이 있어요. 이제 이월이 끝나서 윤희는 삼월 걸로 새로 붙여줄 건데 이렇게 벽면에 잘 보이는 곳에다 붙여주거든요. 이 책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자면 한 살부터 일곱 살 초등 들어가기 전까지는 충분히 참고하실 수 있는 책이고요. 연령별로 발달 이론이 기본이 되고요. 근데 이론을 그대로 담아 놓으면 사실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이론을 실전에서 어떻게 좀 풀어서 실천할 것인가. 제가 오랜 기간 또 교사로 일을 하면서 정말 몇백 명의 아이들을 관찰하고 연구했었기 때문에 그런 경험담과 또 제가 윤희를 키우면서 어, 그런 경험담을 많이 담아놔가지고요. 아마 보실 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사실 아이 키우고 하면 너무 하루가 정신없기 때문에 또 잘 보지 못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거, 올해 육아도 좀 제가 잘 이끌어 보고자 스터디를 좀 계획하고 있어요. 여기 안에 보시면 일 부, 이 부로 나뉘어져 있는데 부모가 꼭 알아야 되는 핵심 원칙이라고 해서 아이와의 관계, 그 다음에 기질, 그리고 우리 집에서의 육아 원칙이라든지, 그리고 아이 발달 상태 체크하는 방법, 부모로서의 나의 몸과 마음을 관리하는 법까지 담아놨고요. 파트 투에서는 이제 발달 영역별로 맞춤 육아 솔루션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신체 발달, 언어 발달, 사회 정서 발달, 인지 발달, 생활 습관까지 이렇게 다 담아놨거든요. 스터디 커리큘럼 만들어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하면 이제 우리끼리 모일 수가 있잖아요. 어떤 방식으로든 어, 양방향으로 좀 소통을 하면서 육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누면서 스터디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더라고요. 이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책이 교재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외출하고 손 씻는 거는 윤희 규칙 너무 잘 지키잖아. 그래서 이건 지울게. 잠자리 독서 네 권 보기, 이건 너무 잘하고 있지. 요거는 지웁니다. 그 달팽이 밥 잘 챙겨주기 하고 있어?
Nope.
안 했어. 이것도 그럼 그냥 놔두자. <laughs> 우리 가족이 지켰으면 좋겠다 하는 규칙 하나 얘기해 주세요.
늦잠 자지 않기.
늦잠 자지 않기.
어.
윤이 어때? 좋아?
엄마 탈.
누가 늦잠 제일 많이 자, 유나?
윤이 아빠는 잠이 없어요. 네다섯 시간밖에 안 자는 사람이라서 제가 알람을 샥 넘기고 오 분만 더 자야지. 이해를 못해.
아마 보시는 분들은 다 내 마음을 이해할걸.
나는,
응. 자, 윤희 차례.
나는 책을 보고 정리해야지.
아, 그거 진짜 좋은 생각이다. 항상 이렇게 쌓이잖아, 그치? 네, 일월 일일부터 제가 규칙 정하기를 이제 하고 가족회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윤희도 이제 진짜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좀 잘 하는 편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습관을 형성해 가는 거예요.
엄마, 어, 뭐 하나다.
어, 그러네. <laughs> 들어오자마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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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수탕. 어, 윤희 집에 있는 거 진짜 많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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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아, 페파의 서울 여행도 있네.
엄마,
사고 싶은 책 하나 엄마가 사줄 거니까 잘 봐봐.
책 두 개?
하나, 하나. 지네.
어떻게 찾았다?
위에 있더라, 위에? 선물 주느라고 내가 넣었더니만 <laughs> 래핑이 되어 있네. 목차 정도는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윤아, 윤이 용돈으로 이, 엄마 이 책 하나 사주면 안 돼? 사줄 거야? 진짜? 오케이.
사재기 아니야?
한 권 사는데. 나 한 권 사는데 무슨 사재기야.
어디 길?
오, 윤아, 이 누구야?
어, 아,
인간 낚아.
맞아, 이은경 작가님이야. <laughs> 딱 고르네. 오싹오싹 편의점. 그지?
응.
이 윤희가 좋아하는 초밥.
나도 나 이거 할래.
어, 국기책?
이거
이게 뭐야? 하루 십 분 국기 이야기 그림책.
뭐 아나.
응, 뭐 아나. 우리 이거 영화 봤잖아, 그치?
뭐.
태피티의 심장이라고 믿었지요. 아빠가 정한 규칙도 따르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탈라 할머니가 모아나를 어디론가 데리고 갔지요. 윤희는 자라서 뭐가 되고 싶어?
비행기.
비행기 조종사 될 거야?
응. 그 다음에 다이소야.
음. 다이소 사장이 되는 거지 다이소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치?
<laughs> 어떻게 내가 다이소야?
윤희가 다이소가 된다 그랬잖아.
아니야.
독서왕 상도 받고 그다음에 유치원 잘 다녀가지고 선물로 이거 책 하나 사준다 그랬으니까 이거랑 결제부터 하고 오자. 그리고 나서 윤희 장난감 사자.
근데
이제 여기서 윤희가 사고 싶은 걸 사는 거야.
뭐야?
성지, 성지.
이거 나 이거 해봤어.
아, 진짜?
유치원에서. 이거? 영, 어.
급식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뭐야요?
계산기.
어, 진짜 나오나 봐. 어.
볼펜이래, 볼펜.
한글 부분?
당근 볼펜. 와, 윤희 구경할 거 진짜 많다. 윤아, 여기 클레이도 있다.
화장실 갔다 오더만 방언을 챙겨왔네.
<laughs> 아니, 일기장. <laughs> 내 딸 맞다. <laughs> 엄마 찾지도 않아.
이거 해적처럼 좋아하는데.
그거 할 거야? 근데 그거는 만 이천 원인데. 윤희는 천 원짜리가 여섯 장 있는데 얘는 만 이천 원이라서 열두 장이나 필요해.
그럼 이거 다음에.
맞아. 그래서 윤희가 육천 원 가져왔으니까 육천 원 안에서 살 수 있는 걸로 고르자. 알았지? 그거는.
아니, 그, 이나가 한 거.
어, 그런 거야.
나 이거 할래. 이나가 한 거야. 근데 고민이 엄청 많네.
그치? 그래, 고민 엄청 많이 했네. 자, 요거는 오천 원이면 윤희 돈 꺼내서 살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천 원이래. 아.
나 뭔데?